스티브잡스. 최근에 20, 30대에게 인기 있는 스마트폰이 애플사의 것이라고 합니다. 애플사의 창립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스티브 잡스입니다. 그는 평소에 검정색 목폴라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고 나와서 애플의 스마트폰의 기능을 설명하곤 했습니다.
그는 세계적으로 가장 큰 기업의 운영자였으며 인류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세계를 연 사람, 그리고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부자인 사람의 삶은 영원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그도 2011년 10월 5일 향년 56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을 마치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학과 의학의 발달로 자신의 영원한 삶을 추구합니다. 아무리 사람이 영원한 삶을 꿈꾸고 유지해보려고 하지만 그것은 곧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 이유는 사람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과학과 의학이 아무리 발달했다고 하더라도 사람은 사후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늘 있기에 온갖 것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자신의 현재의 삶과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맡기고 비는 행위를 합니다.
그러나 그 대상 역시 피조물이기에 우리를 결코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에 이르는 참된 복을 꽉 단단히 붙잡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